그 다음 이제 추수감사절 연휴가 현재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이 추수감사절이고 다음 주 금요일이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시작하고 그 다음 주 또 월요일이 사이버 먼데이, 이제 연말 쇼핑 시즌이 본격화되면서 뭔가 소비 얼마나 잘 돌아가고 있는지, 또 올 겨울 연말 소비 트렌드는 무엇인지, 뭐 또 소비 결제를 할 때는 뭐 비엠피를 또 얼마나 마-, 많이 썼는지 그런 게 이제 언론 헤드라인을 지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일단 뭔가 연말 소비 관련한 거 외에 이제 경험 소비, 또 경험 소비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행 관련한 데이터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자동차협회 에이에이에이에서 매년 이 Thanksgiving Day 시즌 되면은 항상 이런 데이터 발표하고 있고요. 올해도 이걸 발표했는데 연휴 기간 동안 미국인의 약 팔천만 명 이상이 여행을 떠날 것으로 예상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천만 명이라는 숫자는 작년 대비해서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거고 이천십구 년 팬데믹 이전 대비해서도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거다. 결국 경험 소비는 계속되고 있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 이게 결국 이 팔천만 명은 자동차 그리고 항공, 뭐 크루즈, 기차 이거 다 합친 수치입니다. 아무래도 자동차 이용해서 여행 떠나는 사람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이제 항공 여행인데 항공 여행에 대해서도 조금 긍정적 평가를 내놓고 있고요. 이 지난 몇 년 동안 항공업계 인력 부족이 있었지만 올해는 수용 능력이 크게 향상됐다. 실제로 팬데믹 기간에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항공업계 사람들이 일을 못하다 보니까 일을 그만두고 다른 일 찾으러 간 사람들이 뭐 국내외로 정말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공업계 이 인력이 다시 빠르게 회복되지 않아서 뭐 작년까지만 해도 여행 가고 싶어도 항공기 부족 이슈가 있었는데 이게 크게 향상되었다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그래서 항공사 대부분이 현재 작년보다 더 많은 승객 탑승을 예상하고 있답니다. 뭐 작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했고 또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도 뭐 십일 퍼센트 증가한 항공기 탑승객 예상된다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또 흥미로운 것 중 하나는 이 해외여행 많이 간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달러 강세 영향이 있겠죠. 킹달러 시대에 미국인들은 어느 나라를 놀러 가든 다 저렴하게 느껴질 겁니다. 뭐 본인 나라가 물가도 제일 비싸고 하니까 어느 나라 가든지 다 너무 저렴하겠죠. 그래서 그런지 국제선 예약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근데 항공업계에서는 국내선보다 국제선이 수익성이 훨씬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 항공 뭐 산업 전반적으로 좀 수익성 크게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항공기 외에도 이 크루즈 여행, 크루즈 여행 정말 핫하죠. 크루즈 여행 수요 매우 뜨거운 상황이다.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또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정말 크루즈에 다들 엄청나게 크루즈에 돈 쓰고 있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항공업계 관련해서 긍정적인 이야기, 이런 평가가 그 미국 자동차협회 에이에이에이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항공업계가 최근 재편되고 있습니다. 미국 항공사 주가들이 알게 모르게 다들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주요 대형 항공사들 중심으로 이천십구 년에 기록했던 사상 최고가죠. 팬데믹 이후에 다 완전히 박살났다가 이제 막 다 회복을 하고 있는데, 이 업계 통합이, 업계 통합, 업계 재편이 조금 나타나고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일단 항공업계는 약간 과점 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 십, 십에서 이십여 개 항공사들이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건데, 근데 조금 많이 없어지고 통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당장 나오고 있는 소식인데 스피릿 에어라인 파산 신청을 오늘 했고요. 파산 신청할 거다. 언론에는 계속해서 지난달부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어느 정도 그게 다 반영이 됐는데 오늘 공식적으로 이제 파산 신청 파일을 제출을 했다. 그리고 파산 신청을 하게 되면은 뭐 기업이 갑자기 역사 속으로 사라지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채권단이랑 그 부채를 또 조정하는 과정이 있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사람 잘라야 되고 자산 매각도 해야 되죠. 현금을 확보해서 채권자들한테 돈 갚고 좀 부채 우리 어느 정도로 합의합시다 하려면은, 그러면 보유하고 있는 항공기도 상당히 많이 더 매각해야 됩니다. 결국 항공업계에서 경쟁자 스피릿 에어라인이 나가 떨어졌다. 하나 경쟁자가 제거됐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점진적으로 항공업계 전반적으로 티켓 가격 인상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고, 그리고 또 사우스웨스트 항공 여기도 상당히 어, 올해 이슈가 많죠. 엘리엇이 들어오기도 했고, 뭐 자기들끼리도 이제 엘리엇한테 회사 뺏기면 안 되니까 뭐 이제 강구안을 자꾸 막 내놓고 하는데, 결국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뭐 여기도 사람 많이 자르고 그런 것도 있지만 올해 초부터 비용 절감을 위해 수익성이 저조한 시장에서 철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정말 많은 공항이 있는데 어, 이런 기업들을 이제 점점 어려워지다 보니까 여러 공항들 뭐 있으면 대다수 공항에서 현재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다. 수익성이 높은 공항에서만 사업하겠다. 그러면서 많이 철수하고 있습니다. 결국 업계 통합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알래스카 항공이랑 하와이안 항공은 올해 구월에 합병이 완료됐고요. 합병하면은 결국 항공사 두 개 있을 때는 경쟁했지만 이 두 개가 하나가 되면은 경쟁이 아니라 협력 관계입니다. 같이 가격 올리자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조금 항공업계 전반적으로 현재 개편되면서 이게 좀 수익성, 이 수익성 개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 결국 뭔가 항공, 크루즈 이런 업계는 가장 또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유가죠. 유가가 현재 좀 칠십 달러 미만, 더블유티아이 칠십 달러 미만으로 저유가 기조를 보이니까 뭐 항공주, 크루즈주 계속 강세 보이는데 이것도 유가 엄청 높으면 솔직히 힘듭니다. 근데 유가 낮은데 이 유가 관련해서 또 하나 볼 게 있습니다. 주말간에 이 나온 또 하나의 트럼프 행정부의 주요 인사라 해야 되나요? 이 에너지부 장관이 임명이 됐는데 아무래도 최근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제 누구를 어느 장관에 앉히냐 그거에 따라 현재 시장이 흔들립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도 알에프케이 주니어를 임명하니까 헬스케어 섹터가 흔들리고 했는데 오늘은 에너지부 장관 일요일 날 이걸 임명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리버티 에너지 알비엘, 엘비알티 뭐 ticker 쓰는 회사 있던데 여기 씨이오 크리스 라이트를 에너지부 장관으로 임명한다고 합니다. 리버티 에너지는 그 수압 파쇄, 수압 파쇄법, 그 결국 fracking 전문 기업이고요. Fracking 전문적으로 해주는 서비스, 유전 서비스 업체입니다. 여기 씨이오를 이제 데려왔다. 근데 이 크리스 라이트, 이 에너지부 장관 새롭게 되는 사람은 현재 일단 뭐 화석에너지 기업 임원답게 지구온난화 위협은 과장되었다. 이 견해를 계속해서 펼치고 있고요. 그리고 풍력이나 뭐 태양광 보조금은 전력 가격을 높이고 오히려 전력망 불안전성을 증가시킨다. 결국 석유하고 가스 개발을 옹호하는 그런 인사입니다. 그러면 이게 석유, 가스 더 많이 채굴하면 결국 생산량 증가로 공급 과잉되고 조금 유가 하락 가능성도 있겠죠. 뭐 그런 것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외에 또 흥미로운 것 중 하나는 오늘 이 소식 때문에 이 기업 주가가 현재 오르고 있는데, 이 오클로, 오클로 뭐 국내 당연히 서학개미들의 이것도 상당히 많은 그 픽이다 보니까 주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에스엠알 기업이죠. 소형 모듈 원자로 오클로 이사직에 있습니다. 여기 오클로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 이제 보드 멤버 보면은 이분이 있는데 크리스 라이트가 어쨌든 뭐 이런 오클로 같은 데에도 이사로 있고 자기가 투자할 정도면 화석연료만 지지하는 건 아니다. 분명히 뭔가 대체 에너지에도 관심은 많은 인물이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 뭐 이런 에너지 장관 새로 와서 뭐 석유 가스 개발 옹호한다. 결국 뭐 그러면 공급이 과잉된다. 그렇게 우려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유가가 내려간다면은 정말 뭐 투자하기 쉽겠죠. 유가 하락하는 데만 베팅하면 되니까. 그게 절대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극단적인 유가, 유가 하방 압력을 현재 지지하는 도널드 트럼프의 공약이 분명 있고요. 이 에스피알 전략 비축유 재매입이 도널드 트럼프의 공약이었습니다. 현재 바이든 행정부 당시 어쨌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전략 비축유를 미국이 원래 약 칠억 배럴 수준이 있었습니다. 거의 한 육억 구천만 배럴, 칠억 배럴 수준의 전략 비축유가 있었는데 이거 절반이나 방출을 했죠. 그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에. 그래서 현재 삼억 팔천칠백만 배럴 기록하고 있는데 이거를 트럼프는 다시 칠억 배럴까지 늘리겠다. 이걸 공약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유가 하방 압력은 어느 정도 지지해 줄 것으로 봅니다. 유가가 좀 뭐 많이 좀 내려가려 하면 이 전략 비축유 계속 매입하겠죠. 내년 일월에 이제 취임하기 시작하면 그런 것도 유가 관련한 이슈 중 하나다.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관련한 섹터들 한번 체크해보면 올해 연말 결국 이제 다음 주 추수감사절 연휴부터 이제 또 십이월 초까지 다들 황금 연휴에, 미국 황금 연휴에 뭐 하냐 했더니 크루즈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나 방문객이 현재 예약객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항공 여행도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도 증가했고 작년 대비해서도 증가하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 나오니까 이런 섹터들 계속해서 강세 보이고 있다. 한 번씩 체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